안녕하세요. 예, 5주차 로봇공학 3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공유합니다. <clears throat> 네, Front Pendant Key 이제 마지막 9페이지가 되는데요. 여기 Direct Open Key하고 멀티 화면은 모르셔도 돼요. 모르셔도 됩니다. 이 Direct Open Key가 있는데요. 자, 요 그 pendant key는 이제 마지막 장이라 한번 리뷰를 한번 하고 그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뷰로 간다면, 자, Front Pendant Key 이 부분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 부분들, 여기 있는 키들, 여기 있는 키들. 이 액정 화면은 이 키 설명이 다 끝나면 액정 화면 들어갈 거고요. 네, 여기서 비상정지, enable switch 또는 dead man switch, 그 다음에 servo on ready 버튼, 그다음에 모드 키, teach mode, play mode, remote mode, 그다음에 start 버튼, hold 버튼, 그다음에 커서 키, 상하좌우, 그다음에 select 선택 키, 그다음에 area key, 영역 키, 그다음에 페이지 키, 그다음에 로봇 변환 버튼, 외부축 변환 버튼, 그다음에 코드 좌표 변환, 그다음에 수동 속도 fast slow, 그다음에 high speed 축 조절 키, 그다음에 forward, backward 전진 후진, 그다음에 test start 운전 interlock, 그다음에 shift 키, 그다음에 modify 키, 예, 그다음에 insert 키, delete 키, 엔터 키, cancel 키, 그다음에 수치 키, inform list, 그다음에 motion type, 네, 마지막으로 Direct Open Key. 이 멀티화면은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이 Direct Open Key, 이 키를 누르면 실행 중의 조작된 관련된 내용이 표시가 됩니다. Job 내용을 표시하고 있을 때 명령 커서를 위치하고 이 키를 누르면 관련하고 있는 내용이 표시됩니다. Call 명령의 경우는 호출되고 있는 job의 내용, 작업 명령, 파일, 입출력 명령, 입출력 선택. 자, 요거를 VRC에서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공유 중이고, 네. 이렇게. 자, 여기서 Direct Open Key는 어디에 있냐면요.
요겁니다. 요거. Direct open key. 자, 한번 볼까요? 이게 워낙 이제 종류가 많아서 샘플로 이렇게 가볼게요. 자, 우선 커서가 좀 여기 있죠? 자, 로봇의 위치는 요 위치죠. 그죠? 2번 위치는 여기고요. 1번 위치는 여기고요. 자, 여기서 Direct open key 눌렀어요. 누르면 램프가 들어오면서 어떻게 돼요? SLURBT, SLURBT 두 개가 나와 있죠. 자, 여기서 가만히 보면은요, command position이라는 거예요. Command position, command position. 지령 위치죠. 자, 그래서 왼쪽에 이렇게 있는 뭐 command, 지령, current 이렇게 있는 거죠. 즉 X축, S축에 그 펄스 데이터거든요. 위치 데이터거든요. 자, 3174, 3271, 15538, 0, 9548, 9548 똑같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 MOVJ, VJ 100에 위치 등록을 했고 그리고 커서는 그 위에 있는데 깜빡거리지 않는다는 얘기죠. 자, 여기서 한번 뭘 보여드리냐면 그래서 축을 움직여 볼게요. 움직였어요. 자, 이 상태에서 Direct open key 눌러볼게요. 자, 봐요. S축을 제외한 나머지 L, U, R, B, T는 동일합니다. 왜요? 제가 S축만 옮겼으니까. 자, 보이나요? 이렇게. 자, 지령치는 마이너스 3174 펄스인데 <clears throat> 로봇의 현재 위치는 마이너스 14,789 위치란 얘기죠. 다른 거 이렇게. 요게 이 Direct open key로 볼 수 있다는 얘기죠. 두 번째, 4번에 왔어요. Arc on AS file 가로 열고 1 가로 닫고 arc on arc start file number 1이라는 의미인데요. 요거가 이제 Direct open key를 누르면 이렇게 나옵니다. Arc start condition, condition number 1번부터 1000 Direct open key 눌렀다 안 눌렀다 눌렀다 안 눌렀다 누르면 그 실제 내용들이 표시가 됩니다.
이게 이제 Direct Open Key에 이거 말고도 여러 기능들이 있어요. 그거는 이제 배워가면서 2학기에 또 올라오고 1학년 2학기 때 또 대면하면서 로봇 직접 만지면서 할 거니까 차근차근히 하시면 됩니다. 자, 다시 자료로 돌아가겠습니다. 예, 이렇게. 자, Direct Open Key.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화면 표시 설명인데요. 총 30페이지짜리입니다. 30페이지. 자, 여기에서는 요거만 좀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 많이 봤죠? VRC에서요. 자, 이쪽에 메인 메뉴 영역입니다. 메인 메뉴 영역. 그 다음에 이쪽에 이렇게 메뉴 영역. 그 다음에 이쪽에 status 영역, 즉 상태 영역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뭐냐면 human interface 표시 영역. 그 다음에 요거 전체가 이렇게 범용 표시 영역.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뭐가 표시가 되냐, 버퍼 영역이 있어요. 요거만 보시면 돼요. 이제 구체적으로 요 화면에서 요 메인 메뉴 영역을 전부 다 설명하는 거예요. 상당히 자, job이 있고 arc welding, variable, 그다음에 in-out, 로봇, system information 약자는 거고, 여기에서 본다면 job은 뭐예요? 로봇을 구동하기 위한 프로그램의 등록, 편집, 열람 등의 기능을 실행하는 메인 메뉴입니다. 그 다음에 변수는 뭐냐면 프로그램의 진행에 필요한 데이터를 임시로 저장하거나 환경 설정에 필요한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머릿속에 쉽게 쉽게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VRC에서 작업을 하면서 무엇인지 알게 될 거고요. 알게 됩니다. 자, in-out. 로봇과 주변 기기, 핸드 포함해 통신 상태를 표시하고 외부로 출력하는 신호를 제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로봇의 위치를 파악하고 상태 이상 발생 시 조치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System information, 알람, 모니터링 타임, 버전 등의 열람 가능하며 안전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는데요. 자, 요거를 설명하도록 할게요. VRC에서 어느 거죠? 이쪽이죠? 자, 볼까요? 로봇이 있고 arc welding, variable, in-out, robot system information. 자, 로봇에 들어가면 또 이렇게 sub 메뉴가 또 나옵니다. Job이 있고, select job이 있고, create new job이 있고, master job이 있고, job capacity, 그 다음에 cycle, job, play, edit job list. 즉, 이 job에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개의 sub 메뉴가 있고요. 이 job은 뭐예요? Job을 create new job, 새로운 job을 생성하는 것. Job을 생성한다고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Job을 만들고 이 select job은 뭐냐면 이 신규 job을 10개를 만들었으면 이 select job에서 이런 식으로 보여줄 수가 있어요. 또 이 job은 뭐냐면 여기 있는 job은 방금 마지막으로 보았던 job을 바로 볼 수가 있습니다. Select job은 job을 생성시킨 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만들었죠. 이 create new job에서 만들었죠. Master job은 뭐냐면 나중에 설명을 할 건데요. 설명을 할 건데 master job 등록이 된 거죠. Weld test 이렇게. 그다음에 job capacity는 현재 다섯 개의 job이 있고 user memory 6000, user memory 남은 메모리. 그 다음에 로봇의 스텝은 57개, remain step은 2만 21만 7,462개 남아있고 editing buffer는 사용하게 돼 있다. 뭐 사이클은 사이클이 있고 스텝이 있고 auto가 있고. 예. 여기서 설명을 간략하게 한다면 스텝은 이동 명령을 한 개씩 한다는 얘기고 사이클은 1번부터 end까지 한 바퀴 돌다는 얘기고요. Auto는 무한 궤도로 사이클 돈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다음에 job edit, 이거는 지금 몰라도 되고요. Job edit job 이것도 몰라도 되고요. 자, job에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arc welding은 설명은 없었지만은요, 간략하게 설명하고 내려갈게요. Arc welding에는 arc start condition, arc end condition, arc auxiliary condition, arc 보조 컨디션, 그 다음에 power source condition, arc welding diagnostic 해가지고 arc welding 진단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weaving 기능, 그 다음에 arc monitor가 있고요. 여기 arc start condition, arc end condition, arc 보조 condition, power source condition, arc welding diagnostic, 그다음에 weaving까지만 알아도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은. 그다음에 변수에는 이제 그 바이트형이냐, integer형이냐, 정수형이냐, 더블 배정도형, real 실수형, starting, 포지션 이렇게 있는 거죠. 뭐 이 정도만 알아도 문제는 없습니다. 그다음에 in-out. In-out은 조금 sub 메뉴가 좀 많죠. In-out은 external input, 외부 입력, external 외부 출력, 외부 입력, 외부 출력, 외부 입력, 외부 출력. 그 다음에 general purpose input, 범용 입력, 범용 입력, 범용 출력, specific in-out, 전용 인풋, 전용 출력 쭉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거를 다 여러분들이 하기에는 시간이 많이 필요로 하죠. 네, 핵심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네요. 그 다음에 로봇에 보면 current position, 아까 한번 봤지요. 3174, 3271 이렇게 현재 위치를 얘기합니다. 현재 위치. 그 다음에 current position은 그렇고 command position. Command position은 내가 지정한 위치를 얘기합니다. 네, servo monitor, servo monitor. 피드백 펄스가 있고 에러 펄스가 있는데요. 현재 에러 펄스는 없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work on position, 작업 원점을 얘기합니다. Origin은 제로인데 요거를 이렇게 등록합니다. 뭐 실질적으로 저 부분들을 실제 사용할 때는 2학기가 되면 저 부분들을 실제 로봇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할 겁니다. Second position, 제2 원점이 되는데요. 또, 그리고요. Drop amount, power on position, tool, interface tool, 여기 tool이 보면 이제 XYZ에서 이것도 토치 끝단을 기준으로 T축의 P 포인트를 중심으로 해서 거리를 얘기해요. X축을 얼마, 마이너스 82mm, Y축은 변함이 없고, Z축으로는 424.5mm, 이 길이가 424.5mm라는 얘기예요. 그러면 shock sensor level. Shock sensor level은 이제 뭐 수동이나 자동 모드에서 혹시나 충돌했을 때 알아서 로봇이 씁니다. 네. 그 정도 얘기만. User home position. Home position은 여기서는 좀 구현이 좀 힘들고요. 실제 로봇에서 설명을 2학기 때 할 겁니다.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clears throat> 이 home position은 encoder가 중분치 encoder가 아니고 절대치 encoder를 사용하거든요. ACWI. 그래서 절대치 encoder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 원점, 이 로봇이 만들어질 때 기준 자세가 있는데요. 그 기준 자세의 제로점을 얘기하는 게 작업 원, 아니, home posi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네, 여기서는 000으로 표시가 되는데 실질적으로 여기 데이터가 많이 쫙 떠오르죠. 네. 그 정도 그리고 overrun. 그다음에 여기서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쇼크 센서가 발생을 했을 때, 근데 어디가 냐면 쇼크 센서 레벨 있죠, 여기 요거. 요 얘기는 간단하게 말씀드렸지만 주변 설비하고 이 로봇이 충돌했을 때 요 detect level, 검지 레벨이 100이거든요. 100 이상을 만약에 감지를 하게 되면 로봇은 자기가 섭니다. 그때 shock sensor stop command, 비상 정지로 세울 거냐 아니면 hold로 세울 거냐, 예, 그 얘기를 나타내는 거예요. 이게 쇼크 또는 요 토치에 이 쇼크 센서가 또 있어요. 요 쇼크 센서가 틀어졌을 때 여기에 불이 들어옵니다. 불이 들어오면서 로봇은 정지합니다. 아, 이것도 실질적으로 로봇을 가지고 테스트를 하면 바로바로 알 수 있겠는데요. 이거 2학기 때 아마 하게 될 겁니다. System information, 버전을 나타내는 거예요. 버전. 버전. 이 시스템 YA 2.43, parameter, 모델, 어플리케이션, arc welding, 쫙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security, 비밀번호, management mode, 자, 관리자 모드로 이미 들어와 있는 상태예요. 자, 이게 메인 메뉴에 Job, Arc Welding, Variable, In, Out, Robot System Information 있습니다. 자, 우선 이 정도까지 설명을 하고요. 다시 자료로 들어갈게요. 자, Job, Arc Welding, Variable, In, Out, Robot System Information. 그 다음에 External Memory Parameter Setup, Safety Function, Display Setup인데요. 자, 간략하게 우선 설명 들어갈게요. External Memory는 뭐냐면 그 프로그램 펜던트 뒤에 micro SD micro 메모리가 들어갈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USB 메모리 카드를 장착할 수가 있어요. 그 매체를 이용을 해서 내가 프로그래밍한 job 데이터부터 해서 로봇 데이터를 그 USB에다가 또는 SD 메모리에다가 저장시킬 수 있어요. 파라메터는 뭐냐 하면 로봇의 여러 기능들이 있는데요. 파라메터를 여기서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Setup은 컨트롤러 및 로봇의 기능을 설정합니다. 그 다음에 display setup, 펜던트 화면의 설정을 변경합니다. 사용자의 편의에 맞게 조절합니다. 자, 요거를 VRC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자, 로봇, 뭐, arc welding variable 쭉 있는데 여기 화살표가 하나 있죠? 움직이면 external memory, 외부 메모리, parameter, setup, safety function, display setup. 자, external memory는 또 서브 메뉴로 load, save, verify, delete 폴더가 있는데요. External memory load, save, 즉 save 어디에? 메모리 save 한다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load는 메모리에 있는 데이터를 로봇에 로딩한다는 얘기예요. 로봇에.
그 정도. 그다음에 파라미터는 이렇게 파라미터 S2C, S3C, S4C, A1P, RS parameter, setup, setup도 상당히 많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 뭐, 세 개, 21개의 sub 메뉴가 있다는 얘기죠. Teaching condition, operation condition, operating enable, 쭉 데이터를 이렇게 많습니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배워나가야 되겠죠. 안전 function, 요거는 안 해도 됩니다. 지금 상황에서는요. Display setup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습니다. 다섯 개가 있는데요. 여기서 change font, change button, initialize layout, change window pattern, 그다음에 touch operation setting인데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부분이 뭐냐면 change font, change font, 그다음에 change button, 그다음에 change window pattern이에요. 세 개를 많이 사용합니다. Change font는 뭐 현재 요걸로 돼 있다는 얘기거든요. 자, 볼까요? 자, 이 정도 크기예요. 그래서 change font 하면 현재 A, B 요건데요. 가장 큰 걸 해볼게요. 글자 커 보이죠? 요게 요럴 때 사용하는 거예요. 다시 줄어들었죠? 그 다음에 change button 제일 작게 해볼게요. 작죠? 확 줄어들죠? 줄어들죠? 네? 네. Change button을 이렇게 가운데 걸로 일반적으로. 네. 그 다음에 change windows pattern 그래서 4개까지 분할 가능해요. 두 개로 해볼까요? 오케이. 하나, 요거는 IO 이렇게 하나, 두 개로 이렇게 분할이 가능합니다. 화면 분할 가능하다는 얘기죠. 예. 그다음에 자, 이렇게 해서 우선 이 메인 메뉴에 대해서 설명을 했습니다. 했고요. 다시 자료 들어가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한 게 하나, 둘, 세 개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여기까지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있냐면 이제 이렇게 상태 영역을 설명할 건데요. 자, 요거는 6주차부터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5주차 1강의, 2강의, 3강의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